실전문제 일 회 십육 번. 남학생 네 명과 여학생 네 명을 두 개의 팀으로 나눌 때 각 팀의 인원은 모두 두 명 이상, 각 팀의 남학생과 여학생은 적어도 한 명씩 포함되도록 나누는 경우의 수는 남학생, 여학생 합쳐서는 여덟 명이네요. 이 여덟 명을 두 개의 팀으로 인원수 한 팀당 두 명 이상으로 하는 것은 육 더하기 이, 오 더하기 삼, 사 더하기 사가 있는데요. 각 팀에 남학생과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씩은 포함되도록 한대요. 그러면 직접 남학생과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 포함되도록 세는 방법도 있고, 남학생만 또는 여학생만으로 구성돼서 적어도 한 명 포함되지 않는 여사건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죠. 그래서 두 가지를 적절히 잘 이용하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여섯 명, 두 명으로 조를 짤 때에는 이 두 명에 남학생과 여학생이 골고루 한 명씩 포함이 되면 저절로 여섯 명에는 남학생과 여학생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이 두 명에 들어갈 남학생 한 명, 여학생 한 명을 뽑아주면 돼요. 여학생 한 명, 남학생 한 명. 남학생 네 명 중에 한 명 뽑고 여학생 네 명 중에 한 명 뽑으면 되니까 열여섯 가지. 다섯 명, 세 명으로 조를 짤 때에는 이 세 명 있는 조에 여학생만 있거나 남학생만 있지만 않으면 되겠죠. 즉, 다섯 명, 세 명으로 조 짜는 방법 팔 씨 오, 삼 씨 삼에서 네 명 중에 세 명 뽑아서 이제 다른 나머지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. 예, 남학생 네 명 중에 세 명을 뽑아버리는 거, 거예요. 여학생 네 명 중에서 이 세 명을 뽑아버리는 경우. 물론 여기서 삼 씨 삼이 일이고 오 씨 오가 일이고 여기도 오 씨 오가 일이니까 이건 없어도 돼요. 팔 씨 오는 팔 씨 삼이니까 오십육 마이너스 사 씨 삼 사, 사 씨 삼 사, 팔을 빼서 사십팔. 이제 네 명, 네 명 조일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한 조에 남학생만 네 명 있거나 여학생만 네 명 있는 경우를 빼요. 여덟 명 중에 네 명 뽑고 네 명 중에 네 명. 이때 조짜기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A, B, C, D, 남은 애들이 E, F, G, H나 처음에 E, F, G, H를 뽑아서 뒤에 A, B, C, D가 남으나 이 경우나 이 경우는 같은 경우라서 이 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돼요. 이 경우에 남학생 중에서 네 명 뽑으면 이제 이쪽은 여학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한 가지 경우만 빼면 되죠. 그래서 팔 씨 사는 팔, 칠, 육, 오, 삼, 사, 삼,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여기 사, 이, 팔, 삼, 이는 육이니까 삼십오 빼기 일, 삼십사, 십육, 사십팔, 삼십사 다 더하면 구십팔. 정답은 일 번.